오메가쓰리와 홍국? 그게 뭐예요? 과학적인 원료 배합 설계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동시에 개선합니다. 최신 에스씨아이 연구 논문을 분석해 다양한 인체 적용 시험 연구와 탄탄한 학술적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국민 건강영양조사 빅데이터를 분석해 한국인에게 맞춘 영양배합을 설계했습니다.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프리미엄 원료사만을 넘선하여 건강에 도움을 주는 우수한 품질의 원료를 사용했습니다. 우수 건강기능식품 제조 기준을 인증받고 엄격한 기준으로 안심 제조합니다. 맛과 색감을 위한 불필요한 첨가물을 넣지 않고 제조 전 과정에서 모든 성분을 투명하게 공개합니다. 그 어떤 거짓이나 과장, 기만 없이 정확한 정보만을 제공합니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혈중 콜레스테롤을 개선하려는 분, 과도한 업무와 불규칙한 생활을 하는 분, 활력 있는 생활을 원하고 항산화 관리가 필요하신 분, 내 몸 프로젝트, 내 몸의 오메가쓰리 앤 홍국.